개인이 하기 힘드니까 사회가, 국가가 도와줘야 되는 게 가장 기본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통합병동이 없어진다는 거는 별로 상상하고 싶지 않고 마지막까지 도와주시는 여러분들하고 해서 꼭 정상화를 이루고 저는 내년에 정년이에요. 유월 삼십일. 그때까지 하던 일 마저 하고 마무리를 잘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구호 한마디 더 하겠습니다. 지역 주민 간병 부담 늘리는 시대역행 간호간병 통합병동 폐쇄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더 나쁜 일자리 양산하는 용역전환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반대한다.
마지막으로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기자회견문 낭독은 제천환경운동연합 대표 변영국 대표님과 한살림 충주제천 소비자 생활협동조합 어, 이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기자회견문. 시민 간병 부담 늘리는 간호간병 통합병동 폐쇄 규탄한다. 간호, 간, 간병 통합병동 유지하라. 더 나쁜 일자리 양산하는 용역전환 반대한다. 존경하는 제천 시민 여러분, 우리 주변에는 환자는 물론 간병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부모님의 병으로 직장과 가정을 병행하며 부모님을 돌보는 친구, 간병비가 부담되어 직장을 그만두고 간병에만 몰두하는 젊은이, 가족 간의 갈등이 생긴 사례, 간병비로 가계 지출이 늘어서 불안한 가계 부담, 가족 갈등, 사회 고립, 경력 단절, 걱정과 근심으로 인한 우울증, 심리적 스트레스까지 간병은 한 가족과 지역사회를 해체시킵니다. 노노케어, 간병살인, 동반자살까지 이제 간병은 삶이 아니라 죽음을 떠올리게 할 정도로 사회 문제화 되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간, 간호 간병 통합 서비스라는 제도입니다. 병원에서 간호사, 간호조무사, 병동 지원 인력이 한 팀이 되어 이십사 시간 전문적인 치료와 케어를 받을 수 있게 하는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환자가 병원에서 이십사 시간 돌봄을 받기 때문에 안전하고 가족들은 안심하게 됩니다.
개인 간병비가 일일, 일일당 십이만 원, 공동 간병비는 일일당 육만 원인데 이 제도는 건강보험 적용을 받기 때문에 일일당 이만 원으로 경제적 부담도 줄어들게 됩니다. 국민적 요구는 점점 높아지고 있고 병상도 열 배가 늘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백십이 개 기관 칠천사백사십삼 개 병상이었고 올해 유월 기준으로 기관수 칠백사십오 개 기관 칠만 육천백이십오 개 병상으로 늘어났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조규홍 보건복지부 장관은 간호간병 통합서비스를 전면 확대를 표명하며 의료기관 내 개별 병동 단위가 아니라 종합병원으로부터 의료기관 전체 단위로 간호간병 통합서비스를 제공하겠다고 했습니다. 분명한 사실은 간호간병 병동은 점점 확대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명지병원이 두 개 병동 구십 개 병상의 간호 간병 통합병동을 경영상의 이유를 내세워 일부 폐쇄 방침을 발표했습니다. 그곳에서 일하는 간호조무사와 병동 지원 인력 열두 명은 직장을 잃게 되었습니다. 제천 명지병원은 충북 북부권 제천 단양 지역에서 유일한 지역 책임 의료기관으로 시민의 건강권을 보호하고 질 높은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본연의 역할을 해야 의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간호 간병 서비스 병동 폐쇄 방침은 시민의 간호 간병 서비스 요구를 외면한 조치이며 병원이 지켜야 할 공공성 임무를 저버리는 영리 추구 기업이나 다름없습니다.
병원이 경영 자구책으로 내놓은 방침은 또 있습니다. 청소 노동자를 병원 직접 고용해서 용역으로 전환한다는 것입니다. 병원은 최저임금의 식대차별, 상여금 차별로 노조에 가입했던 노동자들의 서러움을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쁜 일자리로 내쫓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병원은 청소 노동자 열여섯 명이 용역직으로 전환하면 병원, 병원 경영에 도움이 된다고 주장합니다. 용역회사의 수익을 보장하면서 병원 지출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인원을 줄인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예년보다 두 명이 적은데 더 줄이겠다는 것입니다. 병원이 어렵다고 해서 힘없는 노동자들을 해고한다는 것이 과연 정의로운 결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양심적인 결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 제천 지역 모든 시민사회단체들은 명지병원이 간호 간병 서비스 병동 폐쇄, 청소노동자 용역직 전환 방침을 철회하고 시민들로부터 신망받는 병원으로 튼튼하게 자리 잡길 바랍니다. 우리 시민사회단체들은 지역 시민과의 신뢰를 위해 공공병원의 필요성을 말하고 의료기관의 책임을 부르짖던 명지의료재단과 명지병원장의 모습을 잊지 않고 있습니다. 자랑스러운 충북 북부권 제천 단양의 명지병원으로 안심하고 병원을 찾아가고 신뢰하는 서비스로 빛바랜 의료기관의 공공성을 다시 살려내기 바랍니다. 명지병원 정상화의 길을 시민들이 도울 것입니다.
하지만 병동 폐쇄, 용역 전환 방침을 철회하지 않는다면 모든 역량을 동원해 제천 모든 시민단체들과 함께 병원의 민낯을 시민들에게 대대적으로 알려낼 것입니다. 시민들은 현명하고 정의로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제천 시민사회단체 일동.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것으로서 제천시민사회단체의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명지병원을 어, 정상화하기 위한 노력을 저희도 다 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투쟁할 것입니다. 어, 한마디 더 구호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간호, 간호간병 통합병동 폐쇄 말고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제도 더 만들고 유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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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천시민 일자리 빼앗는 명지병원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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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단해고 노조탄압 명지병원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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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으로써.